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말씀은 31일 화요일 신명기 3장 23절에서 29절 말씀입니다. 3월 마지막 신명기인데요. 오늘 말씀은 성도인 우리들에게 아주 중요한 말씀을 전해주고 있습니다. 우리들이 알게 모르게 또 잘못 알고 있는 신앙생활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. 세 가지로 요약할 수 있는데요. 첫 번째는 뭐냐? 죄의 대가는 반드시 치러야 한다라는 것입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하나님은 우리들의 간절한 기도도 거절하실 수 있다라는 것이죠. 그리고 세 번째는 무엇이냐? 우리의 뜻은 하나님께 맞춰야 한다라는 것입니다. 23절 말씀을 보니까 모세의 간절한 간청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 간청을 거절하십니다. 하나님께서 모세의 가나안 입성을 거절하신 이유, 여러분 잘 알듯이 모세가 므리바물 사건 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지팡이로 바위를 이렇게 두 번 두드려서 물을 나게 한 사건이 있었죠. 그것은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가렸기 때문에 아주 큰 죄를 짓게 된 것입니다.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때 모세와 아론에게 너희는 약속의 땅에 들어갈 수 없다, 이렇게 말씀을 하셨었죠. 모세 입장에서 보면 너무 하나님 너무 하시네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출애굽할 때 얼마나 고생했습니까? 바로에게서 백성을 끌어낼 때 홍해를 건너고 또 그들의 죄로 인해서 광야에서 40년을 또 함께했죠. 또 백성들의 반복적인 죄를 지을 때마다 모세가 백성들을 대신해서 중보하고 기도했죠. 이들을 용서해 주십시오. 하나님 간절히 기도했습니다. 그런데 결과 모세는 약속의 땅에 들어갈 수 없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. 여러분, 한 번이든 두 번이든 횟수가 중요한 게 아니라 우리가 죄를 짓는다는 것이 중요한 겁니다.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가리는 것, 그 무거운 죄인 거죠. 우리가 죄를 짓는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가리우는 일이다라는 것입니다. 우리는 그래서 죄에 대해서 가볍게 여기면 안 됩니다. 모세와 같은 훌륭한 리더, 하나님께서도 모세와 같은 리더는 더 이상 없을 것이다 라고 할 정도로 모세를 아주 칭찬하시고 아끼셨죠. 그런데도 그 리더가 지은 죄에 대해서 용서하시지 않은 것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구원받았으니까 나는 괜찮아, 이 정도 죄는 괜찮겠지라고 안일한 생각을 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.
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? 죄를 지었다면 반드시 회개를 해야 된다는 거죠. 그리고 또 진정한 죄에 대해서 회개를 했다면 어떻습니까? 반드시 같은 죄를 짓지 않는 것. 죄를 짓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것. 이런 것들을 통해서 우리가 진정한 회개를 했는가 안 했는가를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. 두 번째 26절을 보니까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다. 그것으로 충분하니 이 문제에 대해 내게 더는 말하지 마라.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. 이 말씀은 내 은혜가 내게 충분하다라는 뜻입니다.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미워하지 않으셨어요. 말씀드린 대로 아주 칭찬하셨습니다. 훌륭한 리더라고 얘기했죠. 그리고 이 기도 내용을 보시더라도 여러분 아시듯이 모세는 하나님과 1대1로 대면해서 기도할 수 있을 정도의 훌륭한 사람이었었어요. 하나님께서 그것을 허락하셨습니다. 하나님의 얼굴을 볼 수 있는 유일한 인간이었었어요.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이미 넘치는 은혜를 모세에게 주셨기 때문에 이제 족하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. 지금으로 충분하다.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죠. 우리가 또 실수를 범할 수 있는 게 무엇이냐면 약속에 대한 비전이 눈앞에 이렇게 다가왔을 때, 그러면 사람들은 그 약속의 비전을 주신 하나님을 시야에서 잃어버리는 경우가 있어요. 약속 자체에만 매달리는 경향이 있는 거죠. 아니 왜 하나님 약속 안 들어주십니까? 나한테 그렇게 약속하셨죠? 말씀하셨죠? 하나님은 보이지 않고 그 비전과 약속만 보고 매달리는 거죠. 하지만 여러분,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되는 것은 모든 것이 하나님에게 주권이 있다라는 겁니다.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, 간청 모두 거절하실 수 있으시다라는 거예요. 비전도 마찬가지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 포인트를 맞추고 또 하나님의 그 약속보다도 그 약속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을 바라본다면 우리는 언제나 은혜 충만할 수 있다라는 거죠. 여러분, 하나님을 소유한 자, 하나님을 소유한 자는요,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하나님과 함께 하는 사람은 실제로 모든 것을 소유한 자라는 거예요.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되는 것이 바로 이겁니다. 또 말씀을 우리의 입장에서 해석하게 되면 이런 오류를 범하게 되는 거죠. 말씀은 하나님의 입장에서 나에게 어떤 말씀을 하시는가로 해석을 하고 읽어야 되는 거죠. 그런데 그렇게 해석을 안 하고 나 중심적으로 말씀을 이해하려고 하면 이런 오류에 빠지기 쉬운 겁니다. 올바로 이해하고 해석하기가 어렵게 되는 것이죠.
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삶과 또 말씀 모두를 하나님께 바치는 것, 초점을 두는 생활을 해야지만 우리가 올바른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것이죠. 마지막으로 우리의 뜻을 하나님께 맞추어야 된다라고 얘기했습니다. 모세의 사명은 가나안 땅 앞까지 가는 것이었어요. 이 이상 넘어가는 것이 아니었습니다. 거기까지 백성들이 이끄는 것이었어요. 그 뒤로는 여호수아가 감당해야 하는 몫이었습니다. 우리가 사역뿐만 아니라 직장에서도 마찬가지고 가정에서도 마찬가지인데요. 우리가 내 생각과 뜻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맞춰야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. 모세 생각은 내가 백성들을 이끌고 가나안을 정복하는 것을 보는 거예요. 내가 해야 될 일인 거고 나에게 주어진 사명인 것이죠. 나 아니면 안 된다라는 생각이 모세 안에 가득했습니다. 그러나 모세가 말씀에 따라서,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서 네 은혜가 족하다. 이제 그만해라. 이제 그만하고 그 약속의 땅을 바라보면서 자기의 후임 리더인 여호수아에게 그 지팡이를 넘겨줬을 때 어떻습니까? 여호수아라는 또 훌륭한 리더가 세워지게 되고 이스라엘 백성은 가나안 땅을 정복할 수 있었던 거죠. 그 모습을 본 여호수아, 그 모세의 모습을 본 여호수아는 또 어떻습니까? 더욱 철저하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또 겸손한 모습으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게 된 것이죠. 이것이 바로 우리들이 하나님의 뜻에 맞춰서 살아가야 되는 이유인 겁니다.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또한 우리가 협력해서 선을 이루는 그런 훌륭한 백성이 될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여러분, 신앙의 가장 큰 유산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그분의 뜻에 맞춰 살아가는 것입니다. 오늘 이 모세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많은 모습을 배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우리들의 잘못된 기도, 또 죄에 대한 가볍게 여기는 마음, 또 우리의 그 신앙의 유산을 우리 자녀들에게도 올바르게 전달할 수 있을까? 우리 여러 가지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물론 가정이 아니더라도 독신이더라도 우리의 신앙의 유산, 우리의 모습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어떤 영향을 끼치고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여러분, 오늘 제가 말씀드린 세 가지 죄의 대가는 반드시 치러야 한다. 또 우리들의 간절한 기도를 하나님께서는 거절하실 수 있다는 그 주권, 하나님에 대한 주권을 인정하는가. 또 하나님의 뜻에 우리의 뜻을 맞춰서 살아가고 있는가, 우리 한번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은혜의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기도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, 우리가 정말 알게 모르고 또 실수하는 신앙생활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우리가 죄에 대해서 너무 가볍게 생각을 하고 또 우리의 기도 들어주시지 않는 하나님에 대해서 원망하고 또 불평할 때가 있는 것 같습니다. 또한 하나님의 뜻에 맞춰 사는 인생이 아니라 나의 생각을 주장하고 나 아니면 안 된다는 어리석은 생각으로 정말로 선을 이루지 못할 때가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. 하나님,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반성함으로 또 회개함으로 또 회개한 그 죄들, 잘못들 다시 범하지 않는 진정 회개에 이르고 하나님의 은혜와 또 영광에 이르는 우리 귀한 주님의 자녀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. 주님 감사드리고 사랑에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